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도넛 상자를 만들어 봤어요. 곰돌이랑 토끼 모양이에요. 저는 상자 속에 간식을 담아봤어요. 그럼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 볼까요? 두 장의 도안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가운데 부분은 구멍을 뚫어줍니다. 선을 따라 모두 접어주세요. 풀칠이라고 적힌 곳에만 풀을 바르고 붙여주세요. 다음은 안쪽에 종이를 붙일 거예요. 선을 따라 모두 접어줍니다.
색깔이 있는 쪽이 안으로 가게 둥글게 말아서 붙여주세요. 풀이 바르고 모양에 맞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였으면 나머지 종이를 바닥에 붙여줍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안쪽까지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모두 만들었으면 길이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리본 장식을 붙여줄게요. 토끼 도넛 완성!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도넛 상자를 모두 완성했어요. 다 만들었으니까 간식을 담아볼게요. 저는 초콜릿이랑 카라멜을 담아봤어요. 친구들도 좋아하는 간식을 담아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